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, 할인 구매 방법과 법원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노트북 대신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기기를 찾는다면 아이패드 프로 십삼 엠사가 답입니다. 십삼 인치 화면인데도 얇고 가벼워 집안과 외출에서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엘이디 화면 덕분에 영상과 사진 편집 몰입감이 뛰어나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 연결 시 글쓰기, 문서, 그림 작업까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. 대용량 영상도 부드럽게 처리되어 작업 효율이 높습니다. 스피커 성능과 Face 아이디 잠금 해제로 영화, 음악 감상과 작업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집 안거실, 침실, 주방 어디서든 자유롭게 활용 가능해 편리합니다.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하면 쿠팡 카드 할인 십 퍼센트 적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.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, 참고.